반갑습니다. 꽃장입니다. 오늘 딱 보이다시피 비누꽃 플라워 박스를 배울 거예요. 지금 어버이날 한창 준비 중이고, 비누꽃 플라워 박스는 뭐 수십 수백 개 만들어 놔도 예약도 많이 들어오고, 또 미리 사전 픽업이 가능한 상품이고 오래 볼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정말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이제 구독자 이천 명도 됐고 해서 비누꽃 플라워 박스를 오늘 배우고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면 해줄수록 제가 원래 준비한 수량보다 더 여유 있게 뭔가 해드리고 싶겠죠. 그러니까 모두 구독자 이벤트 잘 참여해 주시고, 오늘 사각하고 원형 하나씩 배우고 사각을 좀 중심적으로 배운 다음에 어차피 원형이나 사각이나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원형은 빨리빨리 속성으로 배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자 그럼 오늘 비누꽃 플라워박스 지금 바로 배우러 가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입니다. 일단 비누꽃이 있어야겠죠. 비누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지금 어, 바로바로 제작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놔서 이러는데, 원래는 한 컬러에 이런 식으로 오십 개씩 들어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어, 철사 가위입니다. 이 비누꽃을 꽂는 꽃대가 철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러지는 철사예요. 그래서 일반 가위나 꽃가위보다는 확실하게 힘이 좋은 철사 가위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 트지도 않는 사각 플라워 박스하고 원형 플라워 박스입니다. 먼저 우리는 사각을 먼저 배울 거예요. 사각을 레드 계열로 잡을 거고 원형을 핑크 계열로 잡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사각 플라워 박스를 이렇게 터주세요. 이렇게 터주시면 구성품으로는 봉투와 안에 이제 스티로폼, 그리고 이렇게 도마리를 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보통 플라워 박스들은 왼쪽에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해주기 때문에 이거를 오른쪽으로 바꿔줄 거예요. 오른쪽으로 바꿔주고 접는 선 접어주고, 우리가 사각 플라워 박스를 레드로 잡을 거기 때문에 이런 핑크 봉투보다는 같은 flower box 블랙에 있는 이 골드 봉투로 제가 바꿔줄게요. 그리고 스티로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꽃대에 비누꽃을 꽂고 여기에 이제 비누꽃을 꽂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테이핑을 한번 해줄 거예요.
바닥에 테이핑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둔 비누꽃을 빼주시고, 먼저 우리는 닫히는 flower box를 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높이보다 비누꽃이 더 올라와 버리면 닫혔을 때 눌릴 수밖에 없겠죠. 그 점을 잘 참고해 주시고, 꽃대 하나에 이렇게 잎이 하나씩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꽃대 하나를 이렇게 하나씩 쓸 거 아니잖아요. 잘라서 쓸 거기 때문에 이 하나로 여러 개를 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먼저 이렇게 카네이션을 꽂아줍니다. 이 잎이 있는 철사를 카네이션에 꽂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적당히 길이를 잘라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았을 때 이런 잎은 여 위에보다 올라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비누꽃이 이 높이보다는 안 올라와야 닫았을 때 눌리지 않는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방금 잘랐던 철사로 장미를 잘 꽂아서 이렇게 꽂아 줄 겁니다. 다시 잎이 있는 철사를 레드 계열 카네이션에 꽂아 줄 거예요. 비누꽃이다 보니까 좀 눌려 있거나 이러면 좀 손으로 이렇게 만져 주셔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지금 이건 진한 레드고 이건 레드입니다. 각각의 컬러를 잘 활용을 해야 하고 너무 뭉치지 않아야 돼요. 이게 진한 레드인데 여기에 진한 레드 장미가 온 것보다 기본 레드 장미가 옴으로써 다른 컬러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같은 라인에 같은 장미, 같은 카네이션 이런 식으로 오는 거는 정말 예쁘지 않은 flower box입니다. 일정한 모양의 비누꽃으로 최대한 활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레드 카네이션은 이쪽에 넣어줍니다. 또 이 레드 계열 장미를 잘라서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진한 레드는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카네이션 이렇게 잎을 최대한 좀 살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미니 장미들을 준비를 했어요. 이것도 같은 꽃대이기 때문에 똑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게 화이트고 이게 아이보리이기 때문에 이쪽에 와서 좀 더 이 색감을 더 주고, 그리고 레드 계열은 이쪽에 꽂아 줄게요. 또 마지막으로 이 아이보리 이쪽에 꽂아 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모든 비누꽃은 들어갔고, 보시면 조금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 조화로 최대한 비어 보이는 곳을 가려줄 거예요. 최대한 비어 보이는 부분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누꽃 flower box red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준비한 이 메시지 피까지 딱 올라가면 어버이날 베스트 상품 비누꽃 flower box가 완성이 됩니다. 먼저 중점으로 봐야 될 게, 비누꽃이 이 닫히는 flower box에 이 높이보다 올라오면 당연히 닫혔을 때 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좀 더 내려줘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모두 동일한 모양의 비누꽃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 컬러, 다른 컬러감을 이용해서 작은 차이를 줌으로써 좀 더 색감을 살릴 수 있게끔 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거, 너무 겹치거나 너무 뭉쳐있지 않게끔 최대한 비누꽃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베이스로 원형을 똑같이 배울 거예요. 원형은 어차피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바로 원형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원형 플라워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이걸 제거할게요. 이걸 이렇게 제거해서 뚜껑을 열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원형 플라워 박스입니다. 원형 플라워 박스는 스티로폼이 없기 때문에 제가 미리 준비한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흔들리지 않게 테이핑을 해줘야 하고요. 그리고 원형 플라워 박스는 핑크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잎이 있는 꽃대를 카네이션에 꽂아 줄 거예요. 뭐 장미에 꽂아도 되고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 뭐 다 꽂으셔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뚜껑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비누꽃이 이 높이보다 올라와 버리면 안 되겠죠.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장미를 꽂아 주세요. 잎이 있는 꽃대를 또 카네이션에 꽂아 주시고, 비누꽃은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눌려 있는 부분은 체크해서 손으로 살살살 만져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꽂아 주시고 색상이 조금 다른 장미를 이용해서 이 장미가 비슷한 색상인 여기 오는 것보다 조금 차이가 나는 곳에 오는 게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이 되겠죠. 카네이션을 또 잘 꽂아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 장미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니 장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원형 플라워 박스도 굉장히 간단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원형은 따로 봉투나 이런 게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저희가 세팅을 해드릴 때는 이렇게 습지를 이용해서 여기 밑에 칸을 좀 채워주고 이 메시지 픽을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볼링을 해주시면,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예쁜 플라워 박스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버이날 베스트 상품 비누꽃 플라워박스 사각과 원형을 배워봤습니다. 생화 플라워박스보다 훨씬 쉬운 레벨이고 굉장히 제작하기도 쉽기 때문에 보통 어버이날 꽃집에서도 공장처럼 만들어요. 저도 정말 공장처럼 이 비누꽃 플라워박스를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또 벌써 구독자 이천 명 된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꽃집에서 이만 원대에 판매하는 이 비누꽃 플라워 박스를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달아주신 분들을 통해서 제가 추첨을 하고 그 추첨한 결과를 통해서 통보를 드리고 메일로 주소를 받아서 택배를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버이날 전에 받으셔야 당연히 선물을 하고 좋은 데 쓰실 거기 때문에 저도 어버이날에 늦지 않게 받을 수 있게끔 바로바로 처리를 해 드릴 생각입니다. 참여해 주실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도 기분이 좋겠죠. 그래서 뭐 이게 열 개가 될지 뭐 더 늘어날지 저도 참여해 주시는 만큼 더 베풀 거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최대한 많이 준비해 드릴 거고, 요즘 어버이날 시즌 준비하고 하느라 정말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가 늦지만 아마 이해하고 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